안녕하세요. 워싱턴킴스티비 왓더뉴스입니다. 백신을 두 번 모두 접종하고 2주 정도 지나면 면역 항체가 형성돼 드디어 코로나 바이러스로부터 해방된다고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연방정부의 공식적인 답변을 보면 과연 진짜 그렇게 믿어도 될까 하는 의문이 드는데요. 왓더뉴스, 오늘은 두 차례 백신 접종을 하고 면역이 생긴 파우치 소장의 생활은 어떻게 바뀌었는지에 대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왓더뉴스 시작합니다. 코로나 정책을 총괄하며 신망이 두터운 앤서니 파우치 국립 알러지 전염병연구소 소장이 면역이 생긴 이후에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 발언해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작년 12월 22일 거의 최초로 모더나 백신을 접종했어요. 3주가 지난 1월 중순 2차 접종까지 마무리했는데 파우치 소장은 항체가 형성됐는지 여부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항체가 생겼는지 알 수 있는 키트를 시중에 판매하고는 있는데 정확하게 알기 위해서는 별도의 임상병리시설에서 항체 검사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나 검사 결과는 민감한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공개를 하지는 않죠. 대신 파우치 소장은 자신이 백신을 맞은 후 일상에서 생긴 변화를 언급함으로써 항체가 형성됐다는 사실을 간접적으로 내비쳤습니다. 과연 항체가 생긴 미국 감염병 관리 총책임자의 생활의 자유는 어디까지였을까요? 결론적으로 말하자면 파우치 소장은 스스로 정한 안전수칙을 크게 바꾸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바이러스 감염세가 줄긴 했지만 감염력을 키운 변종 바이러스가 창궐하고 있기 때문에 백신 2차 접종을 마친 국민이라 하더라도 나이와 건강 상태 등을 고려해 충분한 주의가 필요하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여전히 식당 실내에서 서빙을 받으며 음식을 먹지 않고 계속해서 테이크아웃만 한다고 전했습니다. 그는 매우 엄격한 도덕주의자이자 건실한 시민의식을 지닌 인물이라는 점을 늘 강조해왔는데요. 음식을 테이크아웃해서 먹더라도 과거에 동네 식당을 주기적으로 갔던 만큼의 지출은 반드시 한다고 말했습니다. 가장 큰 변화로는 부인과 함께 주말에 워싱턴 DC 노스이스트 지역의 산책 코스를 늘렸다는 점이었어요. 파우치 소장이 거주하는 워싱턴 DC 북서쪽은 부유층 거주 지역인데 이곳에 오래된 C&O 운하 주변에 운치 넘치는 산책 코스가 많거든요. 파우치 소장은 부인과 함께 약 4마일 정도의 이 운하 산책 코스를 다닌다고 말했습니다. 백신을 맞기 전에는 이 산책을 즐기지 못했는데 이제는 이 정도는 괜찮다고 생각한다는 거죠.
하지만 파우치는 아직까지 자신의 집을 방문하는 사람들은 엄격하게 제한하고 있는데요. 백신 2차 접종을 모두 마친 사람, 아니면 수시로 코로나 바이러스 검사를 해서 음성 판정을 받은 사람만 집안에 들인다는 것입니다. 파우치 소장은 여름 휴가 계획에 대해서도 회의적인 반응을 보였어요. 연방정부의 애초 계획은 여름 이전에 대다수 성인들의 백신 접종을 마무리한다는 것이었는데 현재의 백신 접종 속도를 감안하면 쉽지 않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백신 접종률은 많이 잡아도 15% 정도에 불과해요. 파우치 소장은 여름 휴가가 아니라 가을 휴가 가능성을 언급했습니다. 올가을 정도가 되면 어느 정도 집단 면역이 생겨 식당에서 식사를 하고 영화관에 가서 팝콘을 먹으며 영화를 보고 대형 실내 경기장에서 프로농구를 관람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는 것입니다. 파우치 소장은 스스로 자신의 건강을 잘 챙기는 편은 아니라고 밝혔는데요. 백신 2차 접종을 마친 후에도 그로서리 쇼핑은 최대한 자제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한 번 장을 볼 때 많은 양의 식품을 구매해 그로서리 방문 횟수를 줄인다는 얘기겠죠. 또 되도록 그로서리가 덜 붐비는 시간대에 장을 본다고 말했습니다. 파우치 소장은 자신처럼 백신 접종을 마친 사람들도 마스크를 계속 써야 하고 거의 모든 국민이 백신 접종을 완료하더라도 마스크를 벗을 수 없다고 말하는데요. 2차 접종까지 마쳤다 하더라도 무증상자와 같은 전파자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접종을 했더라도 철저한 위생 지침을 준수해야 하죠. 현재 유통되고 있는 화이자와 모더나 백신 두 종류 모두 2회 접종까지 마친다면 코로나19를 예방하는 데 최소 94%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백신 접종자의 6% 정도는 코로나에 감염될 수 있다는 뜻인 거죠. 백신 접종을 마치면 코로나에 감염되더라도 증상이 매우 가벼워요. 무증상자가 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무증상 감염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을 감염시킬 수 있어 마스크를 꼭 써야 한다는 거죠. 백신 접종자의 최종적인 감염 확률과 이들이 타인을 감염시키는 비율 등은 아직 정확한 데이터가 없습니다. 이 때문에 파우치 소장은 백신 접종을 맞았다 하더라도 만일의 사태를 대비해 마스크 착용과 손 씻기 등 기존 위생 지침을 철저하게 준수해야 한다고 말합니다. 다만 앤서니 소장은 가족이나 모임 구성원들이 모두 백신을 접종했다면 함께 어울린다고 해도 감염 위험성은 상당히 낮아질 수 있다고 말합니다. 가족 중 한 명 혹은 일부만 접종한 상황이라면 여전히 계속 주의해야 한다는 얘기죠. 의외로 많은 국민들이 1차 백신을 맞거나 2차 백신 접종 완료를 한 순간 항체가 생긴다고 알고 있지만 1, 2주가 지나야 합니다.
더구나 파우치 소장을 포함해 전문가들은 코로나 백신 접종률이 지지부진하면서 오히려 치명적 변종 바이러스를 만들어낼 것이라고 우려하는데요. 모든 국민이 항체를 갖는다면 바이러스가 활동할 공간이 사라지게 되지만 일부 국민만 항체가 생기고 나머지는 항체가 없는 기간이 길어진다면 감염에 실패한 바이러스가 감염력을 늘리기 위해 더욱 강력한 변종으로 진화한다는 겁니다. 빠른 시간 안에 모든 사람이 면역력이 생기거나 반대로 모든 사람이 면역력 없는 상태가 지속된다면 바이러스가 변이를 일으킬 이유가 없어요. 하지만 어중간한 상태에서는 바이러스도 생존을 위해 보다 치명적인 변이를 일으키는 겁니다. 바로 지금과 같은 어중간한 상태가 가장 위험한 것이죠. 기존 백신이 변종 바이러스에 어느 정도로 효과가 있는지는 사실 정확한 정보가 없습니다. 현재 항체가 생긴 걸 확인했다고 하더라도 새로 출현한 치명적인 변종 바이러스에 대응하기 위해서라도 계속해서 마스크를 써야 한다는 거죠. 최근 밝혀진 변종 바이러스는 기존 완치자를 다시 감염시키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어요. 사람이 바이러스에 감염되면 바이러스는 인체 내에서 생식을 통해 수많은 복제품을 만들어냅니다. 이 과정에서 유전자 코드 오류, 즉 유전자에 심어진 세포 분열 설계도대로 복제가 이루어지지 않게 돼 변종 바이러스가 탄생합니다. 부분적인 면역으로 감염력이 줄어들었다고 판단한 이 바이러스는 변이를 통해 감염력뿐만 아니라 감염 증상을 더욱 치명적으로 만들죠. 한여름 뙤약볕에서 충분한 물을 공급받지 않은 고추가 더 매워지는 것과 같은 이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생존을 위해 자신의 유전적 특성을 더욱 강력하게 하는 방향을 선택하는 것이죠. 파우치 소장은 요즘 계속해서 치명적인 변종 바이러스 출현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보통 사람들보다 더 많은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항체가 있음에도 계속 조심하는 것이겠죠. 계속해서 마스크 잘 쓰고 자주 손 씻고 생활 속에서 아직은 안전수칙의 고삐를 늦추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왓더뉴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